하마스 경고. 가자 시티 공세로 인질 희망 끝. 네타냐후 압박 증가. 하마스가 가자 시티 공세로 인질 귀환 희망이 끝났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이 가자 시티에 대한 대규모 지상 작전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탱크와 전투기가 고층 건물을 폭격하며 주민들이 남쪽으로 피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 시티에 45만 명 미만의 주민이 남아있다고 추정합니다. 그러나 가자 전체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이 지역에 거주합니다. 하마스 알-카삼 여단은 인질들이 가자 시티 전역에 분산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네타냐후의 작전이 인질을 죽이기로 결정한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하마스는 이 작전 확대로 인질을 살아서나 죽어서 돌려받지 못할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그들은 인질 운명이 1986년 실종된 론 아라드와 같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가자가 이스라엘 군인들의 무덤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군 대변인 에피 데프린은 인질을 항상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인질을 해치지 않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스라엘 국내에서는 네타냐후에 대한 분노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인질 가족들이 텔아비브에서 주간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현재 가자에 48명의 인질이 남아있으며 20명이 생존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질 가족 포럼은 네타냐후 집 앞에서 거짓말을 비난하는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마탄 잔가우커 어머니 에이나부 잔가우커는 네타냐후가 합의를 약속했지만 거짓이었다고 외쳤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이 작전이 인질들의 사형 선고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팔레스타인 보건부는 지난 24시간 동안 영양실조로 4명이 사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쟁 시작 이후 기아 관련 사망자가 435명에 달합니다. 가자에서 6만 5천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이 사망했습니다. 이번 공세는 이미 재앙적인 인도주의 위기를 더욱 악화시킬 전망입니다. 가자 일부 지역이 공식적으로 기아 상태로 선언됐습니다. 국제사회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이스라엘에 제재를 제안했습니다. 유엔위원회 보고서는 이스라엘이 제노사이드를 저지르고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인질 협상과 군사 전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동 분쟁의 긴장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지켜보겠습니다.